오래된 철길과 자갈밭이 펼쳐진 이곳 서도역에서 이제 곧 현대무용 공연이 열린답니다.
예, 머리 아래, 머리 아래.
김화숙 현대무용단 사포는 사십 년간 전북을 중심으로 활동하며 독창적인 작품을 선보여 왔는데요. 이번엔 서도역을 테마로 한 다시 간이역에서를 무대에 올립니다.
됐습니다. 지금 아주 좋아요. 지금 날리는 거. 어, 뒤돌아서 한 번만 더 해봅시다. 간이역이라는 제목은 이 서도역을 배경으로 여기에 놓여있는 철로, 여기에 놓여있는 목조 건물의 역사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했고요. 간이역에는 인간의 모든 삶을 다 담고 있기 때문에 만남과 헤어짐, 정말 사랑, 사랑 혹은 뭐 슬픔, 인간의 모든 사연을 이 작품 속에 다 담았습니다.
현대무용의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가고 있는 이들, 완주, 정읍 등 우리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품은 장소를 주제로 공간 탐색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아하면서도 힘있는 몸짓으로 지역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한땐 기차가 다니며 사람들로 가득했을 서도역. 다시 간이역에서는 이곳에 깃든 기억들을 춤으로 다시 상기시키는 작품입니다.